상급학교 진학 시 분리의 한계. 학교폭력이 졸업을 앞둔 시점에서 발생할 경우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동일한 상급학교로 진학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지적한 바와 같이 비평준화 지역의 경우 배정이 아닌 선발 방식으로 입학이 결정되어 분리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피해 학생은 상급학교에서도 가해 학생과 마주쳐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어 지속적인 불안감과 공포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일부 사례에서는 피해 학생이 합격한 학교를 포기하고 다른 학교로 진학해야 하는 불합리한 상황도 발생합니다. 제도적 보완장치의 미비, 학습 지원 체계의 부족. 피해 학생에 대한 심리상담과 치료 지원은 어느 정도 체계화되어 있으나 학습 지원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학습 공백을 메우기 위한 개별 교육, 온라인 수업 제공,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체계적으로 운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시험이나 평가를 놓친 피해 학생에 대한 대체 평가 방안, 성적 산정 방법 등이 명확하지 않아 피해 학생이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학 절차의 복잡성. 피해 학생의 전학 절차는 여전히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의 결정을 기다려야 하고 전학할 학교의 수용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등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긴급한 보호가 필요한 상황에서도 절차적 지연으로 인해 피해 학생이 계속해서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법무법인의 도움을 받아 학폭위를 거치지 않고 교육상 필요에 의한 전학을 추진하는 사례도 있지만 이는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가해 학생 중심의 시스템. 가해 학생의 학습권 우선 보호. 현실적으로 학교는 가해 학생의 학습권과 교육받을 권리를 고려하여 전학이나 출석 정지 등의 조치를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입시가 임박한 시점이나 중요한 학사 일정이 있을 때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가 지연되거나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해 학생에게 전학 조치가 내려져도 새로운 학교에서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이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반면 피해 학생에 대한 학습 지원은 상대적으로 미흡한 상황입니다. 불복 절차에서의 불균형. 가해 학생이 심의위원회 결정에 불복하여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하는 동안 조치가 유예되어 피해 학생이 지속적으로 불안에 노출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